재혼 6개월 만에 아버지가 급격히 쇠약해지고 있었습니다. 이혼 후 만난 그녀 박민지, 완벽한 며느리였습니다. 시아버지를 친부처럼 모시겠다며 먼저 동거를 제안했죠. 하지만 결혼 후 아버지는 점점 말라가셨습니다. 어느 날 아버지가 그녀가 준 차를 몰래 화분에 버리는 걸 봤습니다. 후에 CCTV를 설치했습니다. 화면 속 그녀는 약병에서 무언가를 꺼내 차에 섞고 있었습니다. 조금만 더. 그녀의 수첩에는 날짜별 투약 기록과 4억 5천만 원 보험금 계획이 적혀 있었습니다. 그녀는 신분을 바꿔가며 4명의 남성과 결혼했고 2명을 살해한 연쇄 범죄자였습니다. 징역 18년. 아버지는 살았지만 신장을 잃었습니다. 너무 완벽한 사람을 조심하세요. 당신의 직감을 믿으세요.